어디 가세요?
저 오늘 마지막 출근합니다. 센터 이제 이전을 해서 마지막으로 본센터에서 이제 운동하고 내일부터 이사 들어갑니다.
앞으로 다짐하는 게 있나요?
그냥 하던 대로 그냥 회원님들 잘 지도하고 그냥 딱 노력한 만큼만 회원님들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열심히 모으셨다고 했는데 얼마나 모으셨나요?
공개, 공개하는 게 좋은가요? 한 이 년 사이에 꽤 많이 모았어요. 근데 지금 다시 잔고가 이제 거의 빈털터리 돼갖고 이제 다시 뚜벅이 생활해야 됩니다.
빨리 원상복귀하길 바랍니다. 제가 누나로서 좀 지분이 있는 것 같아서요.
예. <laughs> 누나가 그 티바로 사라고 얼마 줬지 누나가?
한 삼백 준 것 같은데요.
아, 그래. 봉투를 근데 열어보진 않아서 잘 쓰겠습니다.
앞으로 열심히 모아서 몇 배로 주세요.
예. 시집이나 가십시오 빨리.
오케이, 네.
네.
발바닥 세게 밀면서.
하나, 둘, 아홉, 열. 오늘 아침에도 누나랑 출근하는데 오는데 이제 저희 간판 이제 없어졌잖아요. 그, 어, 기분이 좀 진짜 묘하더라고요. 폐업하는 건 아닌데 뭔가 그냥 저런 간판 하나 사라졌다고 되게 기분이 좀 묘했습니다. 음. 근데 오늘 회원님들이 마지막 수업하면서 제일 많이 얘기한 게 우리 여기 view가 좀 되게 좋거든요. 사계절을 볼 수 있는 통창이 이제 없어진다는 거. 아, 좀 복잡 미묘한 것 같습니다. 뭔가 이게 맞나? 음, 가는 건 맞는데 뭔가 남의 집 가는 느낌? 제일 처음에 같이 일했던 성곤쌤이고, 담도쌤은 저랑 그때 피티를 하고 있었고, 그러다가 일을 같이 함께 해주셨고, 그래서 항상 함께 해준 두 명? 그리고 친누나. 누나가 밑에서 미용실을 먼저 하고 있어서 어, 힘들 때 많이 의지할 수 있었고, 조언도 많이 구해주고, 제가 좀 욱하는 성격인데 좀 누나가 그거를 중간에서 좀 유하게 좀 많이 도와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선생님 두 분도 너무 고맙고, 어, 선뜻 내가 일하자 했을 때 고민 안 하고 손잡아 준 거. 근데 저는 그런 거는 절대 잊진 않아요. 왜냐면 처음이 되게 중요하고, 그리고 저 여기 회원님들 처음 상담 왔을 때 그 처음 오셨을 때 다 기억나요. 예, 왜냐면 상담은 제가 다 진행하니까. 그래서 그런 것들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. 저랑 사 년째 함께하고 있는 그 구찌 회원님 보고 있습니까? <laughs> 제가 돈 한 푼 없을 때 맨날 저보고 그러셨어요. 다른 헬스장 있을 때 쌤 한번 해봐, 내가 도와줄게, 이런 식으로 맨날 말씀하셨었는데, 어느 날 제가 피티룸에서 어, 피티 수업을 하고 있는데 되게 공허한 거예요. 아, 이 공간에서 내 공간이었으면 내 회원님들을 딱 소소하게 가르치고 내 운동 시합 준비하면 좋겠다. 어, 그 정도? 그러다가 그 회원님께 어, 이제 사업 계획서를 제가 새벽에 탁 쓰고 막 덜덜 떨리면서 이제 회원님을 찾아뵀죠. 카페에서 오늘 수업은 말고 카페에서 뵐 수 있냐. 그때 회원님이 그래요. <laughs> 그 알 거예요, 이 말투를 아는 분들. 그래서 카페 갔는데 태어나서 벌어보지도 못한 오천만 원을 빌렸습니다. 그래도 막 빌려주실 순 없잖아요. 그간에 저에게 신의 신뢰는 쌓였지만 모르는 거니까. 그런 상태에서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얘기 들으시고, 이제 제일 멋있었던 거는 밖에 나가서 이제 담배 한 대 딱 피시면서, 저는 안 피지만 후 하면서 잘 될 거야, 응원해, 딱 이 한마디로 그냥 그 오천만 원 빌려주셨거든요. 그리고 어머니가 삼천 빌려주시고 제 통장에 있던 이천만 원 가지고 이제 일억 가지고 딱 이 샵을 차렸어요. 그래서 그 회원님 좀 많이 항상 늘 감사하고, 그래서 좀 이번에 느낀 거는 항상 열심히 살면 좀 기회가 온다. 굳이 내가 쫓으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주어진 환경에서 꾸준하게 그냥 하다 보면 항상 인생의 기회는 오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이제 김용비 피티 이제 확장 이전하는 곳은 제일 큰 거는 삼십오 평에서 이제 팔십 평대로 넘어가요. 그래서 공간이 제일 큰 거. 그리고 인테리어가 여기는 뭐 아기자기하지만 저쪽 엄청 크거든요. 그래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제일 크고, 그리고 일단 제일 불편하셨던 일 인 샤워장이라서 한 명이 들어가면 한 명이 못 들어갔는데, 거기는 이제 샤워장이 좀 넓어져서 회원님들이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고, 그리고 유산소가 저희가 가끔 모자라서요. 당연히 제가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놔드리고 싶었지만 공간이 없어서 못 놨던 거를 제가 이제 원 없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 유산소 안 기다리고 편하게 탈 수 있는 거. 그러고 이제 천국의 계단 두 대 들어오는 거. 광주 헬스장에도 없는 이제 수입 외산기구들이 들어오거든요. 어, 그냥 제가 좋아서 넣는 거라서. 네. 뭐 복지고 뭐고 그냥 제가 좋아서 넣는 거라. 다 같이 좋은 기구 쓰고 몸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기구값 솔직히 쓸데없이 비싸긴 하거든요. 근데 국산 기구 쓰고 그 남는 돈으로 제가 자동차 사고 제가 즐길 거 즐기고 뭐 심리적인 안정감도 뭐 통장에 돈이 많으면 크잖아요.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내가 쓴 만큼 나중에 또 돌아올 거라 생각하고 시설에 투자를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은 어벤져스 이제 그대로 그냥 넘어가는 거라서 뭐 딱히 바뀌진 않습니다. 저 건물을 여기 오픈하기 전에 생각을 안 했던 게 아니에요. 왜냐면 건물 원래 있었어요. 근데 계속 공실이었고, 근데 그때는 그게 보증금 기본 오천이었어요. 그리고 월세도 사백 이러니까 뭐 보증금 오천 해놓고 나머지 오천으로 뭐 기구랑 인테리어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자본이 많이 딸렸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계속 지내면서 저쪽 생각이 계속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쪽을 이제 자본이 돼서 이제 조금 넘어가는 거죠. 타이밍이 좋았습니다. 제가 제 이름을 건 건 어그로입니다. 어, 저는 좀 마, 마케팅에 성공한 것 같고, 그만큼 책임감 있게 하겠다라는 거지, 제가 막 나 잘났다 이건 아니에요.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, 근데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거고, 그걸 좀 높게 보고 와주셔서 감사하고, 저는 변하진 않을 겁니다. 어, 늘 하던 대로 계속 열심히 가르칠 거고, 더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찾아주셨던 분들에게도 감사합니다. 음, 저는 그 아이에프비비 프로를 따는 게 좀 목표입니다. 어, 왜냐면 대보협에서 국가대표를 조금 내려놓고, 그러니까 국가대표가 되진 않았어요. 이제 도전하다가 선발전 뛰고 이러다가 이제 사설대회로 넘어오면서 처음 도전했던 게 아이에프비비 프로 카드였는데, 이제 눈앞에서 놓쳤어요. 그래서 그 삼 년 뒤, 사 년 뒤가 요번이었는데, 요번에도 체급에서 이제 이 등을 하고 일 등 했던 그 외국인 이용승 <laughs> 그 선수한테 지면서 그 선수가 그날 프로카드 땄거든요. 그래서 체급전에서 아마 이겼다면 승산있지 않았을까. 그래서 요번에 또 미끄러졌는데, 솔직히 말해서 아이에프비비 프로를 막 갖고 싶다 이거보다는 그냥 오기가 생긴 거예요. 그리고 그냥 내가 몸 제일 좋고 싶잖아요. 그래서 계속 도전하는 거. 그래서 저는 이 사업체를 처음 운영했을 때 내 운동만 하면 좋겠다 했었는데, 어, 근데 이제 파이가 커지면서 사업체가 돼가고 있잖아요. 아직은 사업체라고 생각은 안 해요. 왜냐면 사업체 사업이라는 거는 대표가 그렇게 현장에서 뛰진 않거든요. 근데 저는 제가 현장에서 뛰는 거 좋아하고 회원님들 지도하고 거기서 보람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아직은 장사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어느 정도는 좀 내려놓고 직원들을 좀 믿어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제 삶이 너무 없더라고요. 어, 내가 여기 직원이었다면 내가 대표 옆에 오른팔 왼팔처럼 하면서 그 사람이 행복해지는 걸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꼭대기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힘들게 된 거죠. 그런 거는 좀 받아들이면서 이제는 선수로서 좀 더 집중을 해서 이름을 더 날리고 싶죠. 어그로 끌어서 선수로 유명해지는 거 말고 정말 몸과 성적이 좋아서 그렇게 좀 인정받고 싶은 목표입니다. 네. 아, <laughs> 여기 인테리어 할 때랑 기구 넣을 때요. 건물주분이 건물을 처음 가지셔서 너무 아끼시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쓰지 말라고 해서, 아, 엘리베이터 실외기가 백 킬로미터밖에 안 하거든요. 근데 제가 백 킬로미터예요. 근데 엘리베이터 고장 난다고. 그래서 어, 나 다섯 명 타면 오백 킬로미터인데 그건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 자재를 저희 사다리차 불러서 돈도 더 쓰고 좀 그런 문제들이 좀 많았을 때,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, 음, 그냥 기본적인 건데 기본적인 게 지켜지지 않았을 때 스트레스가 제일 컸어요. 저는 인간은 항상 외로운 존재 같아서 어, 상당히 무겁다? 그런 거는 좀 느껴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도 그러, 그래요. 제가 프리랜서일 때는 저만 생각하면 되니까 집에서 그냥 잠들면 되거든요. 내일 운동 루틴 생각하고 내일 뭐 먹을지. 어, 근데 요즘은 그런 생각을 갖는 것조차 뭔가 사치인가? 할 정도로 머릿속에 좀 많이 가득 차 있고, 이제 사업체를 운영한다는 거는 직원들도 있고, 음, 저를 그래도 믿고 따라와 준 직원들이니까 그런 친구들에 대한 책임감, 거기 제 선수에 대한 미래에 대한 책임감, 그리고 제 인생에 대한 길, 뭐 여러 가지가 엄청 많겠죠. 근데 만약 여기에 결혼도 해서 내가 애도 있었다 이러면 저는 어, 이거 버틸 수 있을까 싶습니다. 항상 자식 있는 부모님들 되게 존경스럽고, 어, 그냥 몸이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 자존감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옛날에는 운동하면서도 솔직히 승부욕이 너무 세서 저랑 같이 운동했던 동생들은 알 거예요. 어릴 때. 저 되게 많이 지금 순화돼 있거든요. 제가 지는 꼴을 못 봐서. 근데 지금은 많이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네. 늘 제 옆에서 함께 해주는 이제 직원들 이름은 다 언급은 안 할게요. 그 저희 제 오른팔 왼팔 몸통 분신 같은 이 선생님들과 저희 센터를 찾아와 주셔서 즐겁게 운동을 하고 계신 회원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이게 떠오르네요. 그 제가 이 센터 차릴 때 엄마, 아빠, 누나한테 이제 회의를 하자 했어요. 그래서 너무 무거운 얘기인데 나 못하겠다. 어, 나 기구도 취소하고 나 날리겠다. 왜 그랬냐면 내가 사업체를 운영했을 때 내 운동에 집중을 못하는 게 이 돈 천만 원 날리는 것보다는 더 큰 거예요. 저한테는 운동이. 보디빌딩 하는 분들은 이해할 거예요. 근데 안 하는 분들은 제가 제 꿈에 대해서 얼마나 소신이 있고 정말 좋아하는지 몰라요. 그래서 부모님한테 얘기했는데 엄마 아빠가 뭐라 했냐면 네가 센터가 안 돼도 우리가 월급 벌어서 월세 쳐줄게 라고 하는데 저 행복하진 않았어요. 왜냐면 난 그게 아닌데 어, 내가 그 월세를 못 칠 정도로 내가 무능하진 않고 열심히 살 건데 내 운동을 못하는 거에 대한 괴리감? 그게 너무 컸어요. 그래서 한 일 년 동안 샵 차리고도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. 어, 제가 서른, 스물아홉 살에 차렸으니까 서른 살에 솔직히 통장에 막 일억 넘는 돈이 쌓였는데도 행복하지 않았어요. 지금도 솔직히 그래요. 어, 이억이 넘는 돈이 통장에 쌓이고 이거를 다 저쪽 확장 이전하는 센터에 돈이 다 들어가서 저는 솔직히 빈털터리거든요. 근데도 그냥 운동만 하고 싶어요. 근데 이 마음을 아는 사람이 솔직히 본인 스스로밖에 없잖아요. 선수를 정말 오래 해본 선수들이나 그 선수 생활만 한다고 돈이 쌓이진 않잖아요. 특히나 내추럴로 이제 약물도 쓰지 않는데 드라마틱하지도 않고 제 회원님들 지도하면서 시합을 뛰는 건데 스폰이 붙기도 쉽진 않잖아요. 그래서 이런 유튜브도 조금 조금씩 하려고 하는 게 저도 저를 알리고 싶어서 하는 거지 제가 유튜브를 좋아하진 않아요. 여기 누리 선생님이 도와주시지만 제가 운동하다가 카메라 들이대면 전 운동에 집중이 안 되는 것부터도 좀 스트레스거든요. 근데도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좀 그 부분에서 받아들여졌지만 내가 운동만 하고 싶다 이거에는 변함은 없습니다. 음. 말이 좀 길어졌는데 무튼 저는 그냥 보디빌딩을 되게 사랑하고 평생 보디빌딩만 하고 싶고 아직도 회원님들 지도하는 게 너무 즐겁고 무튼 그런 삶을 살고 있는 한 청년입니다. 저는 마흔 살이 금방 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더더욱 항상 하루하루 조급한 것 같아요. 왜냐면 내 선수 생활이 삼십 대가 창창할 때고 힘도 한창 좋을 때 잘 자고 잘 먹고 운동해야 되는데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한 번도 맘 편하게 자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, 남들이 보면 뭐 작은 피티샵 운영하면서 뭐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냐 하는데 성격 자체가 이제 완벽주의자다 보니까 그런 거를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힘들 때도 있겠죠. 저를 힘들어하는 걸 보면. 그래서 좀 많이 긍정적이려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음, 아무튼 여기까지 마지막 얘기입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제 이름을 건 피티샵을 소신 있게 운영할 거고 선수로서도 늘 발전하는 선수로 도태되지 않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오, 진짜 마지막입니다. 아, 내일 기구 싹 빼고 마지막 정리하고 딱 전날이네요. 오늘도 열심히 살았습니다.